어, 그럼 돼.
됐어, 됐어.
됐나?
자, 인사하고 인사하고.
때는 갈아타서 왔었는데. 아,
지금 라이브 켰나?
어, 라이브 켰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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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대여섯 분 들어오시면은 우리
저 조금만 돌려줘. 승기야, 이쪽으로 조금만 더. 이쪽 켜주세요.
이쪽 왼쪽. 음, 음.
안 보여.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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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어, 어.
어,
조금만 더 밀어. 잠깐만.
음.
내가
오케이, 오케이.
됐어. 오케이, 오케이.
몇, 몇 분 들어오셨나?
<laughs> 어, 비끄렸어. <laughs> 몸개그하고 막 정신없다. 자, 목소리 일단 들어가는지 좀 멀어가지고 목소리가 잘 들어가는지 좀 확인을 좀
음.
그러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야외고에서,
네. 일단 목소리 들어가는지 피드백 좀 주시겠습니까? 채팅창으로 바로. 그럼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들리시면은 잘 들리신가요?
아, 들리신다면 어, 채팅창 네, 좀 들린다고 올려주십시오.
네, 오케이, 오케이. 들려요, 들려요.
어, 잘 들려요?
네.
어, 그러면 어, 네. 저희 열차 시간이 있어서
어,
음.
빨리 좀 가봐야 하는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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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부분 때문에 일단은 빨리 바로 어, 복원해서 그 시험 치신 분들 정답 맞춰보실 수 있게끔 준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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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어, 도로교통법부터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로교통법부터. 오케이, 오케이. 어, 여러분들 시험 보신다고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도 지금 오후에 오프라인 수업 때문에 여러분들 정답을 바로 알려드려야 드려야 되기 때문에 어, 도로교통법규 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 한 문제 빼고는 기본 이론강이나 기본서를 꼼꼼히 공부하신 분이라면은 좀 순탄하게 나왔다. 이 순탄했다는 표현이 또 결코 쉽다는 그런 표현은 아닙니다. 바로 일 번부터 고하시죠. 어, 사색 등화의 배열 순서입니다. 기본서 삼십오 페이지에 문제 십구 번이다, 그죠? 어, 사색 등화의 배열 순서이기 때문에 항상 적, 황, 녹색 화살표, 녹색. A입니다. A, A형. 일 번의 정답은 여러분들 삼 번입니다. 자, 이 번 같은 경우 여러분들 자동차 운전학원 행정처분이 나왔는데 안타깝게도 요 내용은 제가 수업 중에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선지 사 번 보시면 학감이란 단어가 나오고 여러분들 기능검정이란 단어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선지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운전의 행정처분이 아니고 자동차 운전 전문학원의 행정처분입니다. 그래서 이 번의 정답은 사 번입니다. 어, 문제 삼 번 같은 경우에도 기본서 삼백칠 페이지 문제 일 번에 그대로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정답은 사 번, 십일 플러스 오일 플러스 이십일은 정답은 삼십오 일입니다. 어, 사 번 같은 경우에 어린이 노인 및 장애인 보호구역 제이 장 보행자의 보호에서 나왔는데요. 어, 여러분들 노인 및 장애인 보호구역에서 시장 등이 할 수 있는 조치가 뭡니까? 차마와 노면전차의 통행을 제한하거나 금지할 수 있다. 정답은 여러분들 일 번 되겠습니다. 어, 기차 시간 때문에 그 다음에 오 번에 귀에 딱지 앉을 겁니다. 여러분 민식이법 나왔죠. 어, 상해 그랬으니까 일 년 이상 십오 년 이하의 징역, 오백만 원 이상 여러분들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 정답은 이 번입니다. 어, 문제 육 번 같은 경우에 도로의 사용입니다. 우리 기본서 보시면은 어, 에, 백오십구 페이지, 백오십구 페이지 문제 구 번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어, 고속도로 경우에는 공사구간 전방 오백 미터 구간에 추가로 안전요원을 확보하고, 그 다음에 공사가 끝난 다음 날부터가 아니고 끝난 날부터 삼 일 이내 경찰서장에게 보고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정답은 삼 번입니다. 어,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그 다음에 칠 번 운전면허 결격 사유로 옳은 것은 정답은 이 번입니다. 십육 세 미만은 원칙적으로 운전면허증을 취득할 수 없죠. 문제 팔 번 경찰 보조자라고 할 수 없는 것은 일 번입니다. 교통수신자, 경찰 보조자 아닙니다. 문제 구 번 교통안전교육에 대한 내용이 또 시험 문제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사월달 이후에 시험 치시는 분들 제칠 장 교통안전교육 attention 하셔야 됩니다. 십이, 십육, 사십팔입니다. 오 년 동안 한 번, 두 번, 세 번 이상 음주운전한 사람. 어, 정답은 여러분들 사 번입니다. 긴급차가 교통안전교육 대상자가 국가기관 및 지자체에 소속된 사람인 경우에는 소속기관에서 실시하는 교육훈련의 방법으로 실시할 수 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어, 십 번 벌칙이 나왔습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함부로 신호기를 조작하거나 교통안전시설을 철거 이전 손괴해서 교통상의 위험을 발생시킨 사람은 칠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 아니고 오 년 이하의 징역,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 옳지 않은 것은 십 번의 정답 이 번입니다. 바로 여러분들, 어, 자동차 구조원리 이윤승 교수님 정답 바로 한번 맞춰보시죠. Hurry up, hurry up, hurry up.
자, 저는 <laughs> 자, 저는 어, 얼굴, 얼굴 포기하겠습니다. 자, 목소리 좀 크게 하기 위해서 자, 조금 가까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자, 좀 방향이 좀 안 맞더라도 좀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빨리 좀 해서, 좀 해설을 해드려야 돼서. 자, <clears throat> 이번에 자동차 구조 좀 문제가 많이 난해한 문제들이 좀 많았었습니다. 근데 조금 깊이 있게 생각을 해보면 또 문제 답이 있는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어, 크게 어, 뭐 어려운 문제는 한 두 문제 정도 있었던 걸로 판단이 됩니다. 자, 일 번부터 보도록 하겠죠. 자, 가변 밸브 타이밍 리프트라고 해서 우리 씨브이티씨, 뭐 씨브이브이엘이라고 표현했던 부분 있지 않습니까? 그 씨브이브이엘의 내용을 브이브이티엘이라고 하는 또 다른 기술로 해서 썼는데 기본적인 내용은 그렇게 크게 벗어난 내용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 옳지 않은 것을 고르라고 했고, 어, 지금 사 번 선지가 정말 말이 안 됐거든요. 어, 스로틀 밸브로 인한 펌핑 손실이 증가한다. 어떻게 뭐 어떻게 효율을 흡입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쓰는 건데 어, 스로틀 밸브로 인해서 펌핑 효율 손실이, 손실이 증가한다는 내용이 완전 틀렸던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에 틀린 답은 사 번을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번에 이제 캠버에 관련된 이야기인데 이거 옳지 않은 것을 고르라고 얘기했고요. 자, kingpin offset입니다. 자, kingpin의 연장선과 캠버하고 그 사이, 접지되는 사이의 선 거리를 kingpin offset이라고 하는데, 이 kingpin offset이 커지게 되면은 어, 조향 휠의 조향력이 오히려 커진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정위 캠버를 줘서 음, 말 그대로 kingpin offset을 작게 했을 때 조향 휠의 조향력을 적게 가져갈 수 있다라는 부분인 겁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 틀린 내용을 사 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요번에 계산 문제가 두 문제가 나왔는데, 자, 이 <laughs> 참 제가 사인 삼십 도 관련돼서 구배 관련된 내용 뭐 영 점 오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거 뭐 육 도로 해서 무슨 공학용 계산기 없이 이거를 진행해야 되는 부분에서 이거를 공학적으로 얼마나 좀 잘 접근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이 문제가 좀 많이 좀 난해했습니다. 일단 뭐 천 킬로그램 뭐 자동차 무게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등판 각도를 육 도를 줬거든요. 근데 이제 사인 삼각함 사인 육 도가 어, 영 점 일이라는 거는 이거는 아, 외우고 있기도 애매한 부분인데, 일단은 그 영 점 일이라는 숫자 거기에다가 어, 뉴턴으로 바꿨을 때 이제 킬로그램의 뉴턴을 바꾸기 위해서는 구 점 팔을 곱해야 된다라는 부분인 겁니다. 그래서 어, 천 킬로그램에다가 구 점 팔을 곱하면은 구천팔백이 되는데, 거기에 이제 사인 세타 값인 육, 사인 육을 영 점 일을 곱하게 되면 구백팔십 뉴턴이 되는 겁니다. 어, 문제 중에 킬로그램 중도 안 줬고요. 그냥 킬로그램이라고 했고, 조금 문제에 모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렇게 썩 변별력을 주는 문제도 아니고 그냥 뭐 찍는 문제 개념이라고 해서 좀 아쉬운 생각이 듭니다. 문제 자체에서요. 자, 사 번도 어, 문제 <laughs> 아예 막 많이 접해보시지 못했던 내용일 겁니다. 근데 다행히 어, 뭐 교류를 나타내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했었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 내용 중에 내용 이제 보기 나 말하는 중에 이제 어느 정도 답에 대한 내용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내용은 이제 실효 값에 대한 설명인 겁니다. 그래서 사 번의 답을 삼 번으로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영구자석 동기전동기와 관련돼서 우리 친환경 자동차에서 모터 많이 쓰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바깥에는 스테이터가 있어가지고 이제 어, 스테이터의 전류를 제어한다라고 했고, 그 다음에 안쪽에 회전체가 영구자석을 쓴다라고 했는데 사 번 선지에서 그걸 반대로 얘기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틀린 얘기로 사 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육 번에 보시게 되면은 이제 어, 이것도 계산 문제죠. 어, 공주 시간을 주고 공주 거리 계산하는 문제인데, 백팔을 갖다가 어, 킬로미터 per hour를 미터 per sec로 환산해 가지고 해당되는 시간에 대한 어, 거리를 구하게 되면은 십팔 초, 선지 이 번에 십팔 초가 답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칠 번은 이제 에크먼 장토입니다. 조향장치 에크먼 장토와 관련된 내용이고요.
어, 삼 번 선지 보면은 모든 어, 바퀴가 동심원을 그리면서 회전할 수 있다. 요 내용이 이제 맞는 내용이니까 어, 칠 번의 답을 삼 번으로 어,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리튬 이온 배터리 나왔습니다. 리튬 이온 배터리 같은 경우는 어, 또 옳지 않은 거 고르는 문제였고요. 삼 번 선지에 대전류 방전에 적합하다. 어, 요 내용이 아니니까 큰 전류를 흘리게 되면은 이제 열이 좀 많이 발생되는 단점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구 번에서 유압을 제어하는 회로, 우리 뭐 유압을 제어한다, 높고 뭐 리턴 시켜준다, 이게 이제 우리 배웠던 내용 중에 릴리프 밸브가 있었잖아요. 나머지 뭐 다른 뭐 시퀀스라든지 다른 용어가 있었지만 기존에 배웠던 내용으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어, 문제였다라고 봐집니다. 자, 그 다음에 십 번에 애킨슨 사이클과 밀러 사이클이 나왔는데, 애킨슨 사이클은 이제 친환경 자동차와 관련돼서 제가 일 번 설명을 드렸었지만 밀러 사이클과 관련돼서는 또 말씀을 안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이 밀러 사이클이 뭐 애킨슨 사이클을 이제 개량한 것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애킨슨 자체는 이제 기계적으로 어, 움직여가지고 어, 흡입, 아, 압축하고 팽창의 에, 폭발의 길이를 다르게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틀린 내용은 삼 번에 애킨슨을 이제 기계적으로 재현한 것이 아닌 뭐 밸브 장치로 제어한다. 요게 이제 틀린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자동차 구조 원리로 마무리하고요. 사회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기기를 회전하세요 뜨는데 괜찮, 그냥 하면 되죠.
괜찮아요.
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저도 좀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최근에 본 시험 중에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어, 제일 어려웠고, 어려운 이유는 어, 좀 묻지 않았던 것들을 많이 물어본 포인트들도 있었고, 또 자료가 제시되긴 했는데 그 자료를 해석하는 게 좀 어려웠던 문제들도 있었고, 그 다음에 선지 자체가 조금 뭐라 그럴까요? 좀 애매하게 이제 물어보는 선지들이 좀 있었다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또 시간과, 시간의 압박 이런 것들을 말 고려했을 때 그게 쉽진 않았겠다 이렇게 판단이 듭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이게 뭐 이렇게 정치와 법 문제가 한꺼번에 있고, 뭐 사회문화 문제가 한꺼번에 있고, 경제 문제가 한꺼번에 있었으면 조금 더 편했을 텐데 이게 막 뒤섞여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어려움을 느끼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먼저 보면은 자, 일 번 문제가 제 기억으로는 여러분 이제 순서는 좀 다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스무 문제가 한꺼번에 어, 복원이 돼야 되기 때문에 순서가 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음. 자, 그래서 이제 공동사회 이익사회 문제 나왔는데, 일단 가족은 공동사회죠. 제가 이제 수업 시간에 족자 들어가는 건 다 공동사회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공동사회는 선택적 의지가 아니라 자연발생적으로 주어지는, 즉 본질적 의지에 의해서 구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거는 틀렸고, 그 다음에 준거집단도 틀렸고, 그 다음에 시민, 이제 답은 제가 생각했을 때 어, 시민단체가 가족보다는 과업지향적이다, 이렇게 이 선지가 있었는데 그 선지가 맞는 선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자, 기준연도의 가격과 생산량이 나오고, 어, T년의 가격과 생산, 그 생산량이 나오고, 그 다음에 T 플러스 일 년의 가격과 생산량이 나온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마 제 기억으로는 일 번에 어, 여러분 T 플러스 일 년의 지디피 디플레이터를 물어보는 게 있었어요. 자, 그게, 에, 그게 여러분, 어, 그게 가장 정답에 가까웠던 것 같아요. 백이십이다. 그 다음에 왜냐하면 이 번에서 일단 기준연도 실질 지디피랑 명목 지디피는 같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물가가 오르는 거 보였습니다. 가격이 올랐으니까요. 자, 그러니까 네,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여러분, 음, 화폐 가치는 감소, 그 뭐예요? 물가가 올랐기 때문에 화폐 가치는 감소하는 거 맞고요. 그 다음에 경제 성장률도 생산량이 는 게 보였을 겁니다. 그래서 경제 성장률도 플러스의 값을 갖는다. 이렇게 여러분이 보셔야 되는 문제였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어, 이혼 문제가 나왔었죠. 그래서 협의 이혼은 가능한 상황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양육권이 주어지면 면접교섭권은 자동으로 주어지는 거예요. 한쪽 상대방에게. 자, 그 다음에 정신적 손해에 대한 위자료도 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협의 이혼이라 할지라도 어, 법원에 신고하는 절차는 필요했고요. 그런 거 여러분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어, 좋은 문제 중에 하나가 공급, 공급 곡선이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그런 그래프가 하나 나왔었어요. 그렇죠? 자, 그랬을 때 어, 뭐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면 공급이 떨어지고 이런 거는 별로 제가 봤을 때는 예전에 나왔던 문제들인데, 네, 대체재랑 보완재랑 엮여서 또 같이 문제가 출제됐어요. 그래서 요 문제 좀 좋은 문제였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어, 대체재라고 했을 때는 공급이 증가함으로써 가격이 떨어지는 건 그래프상으로 보이니까 가격이 떨어졌을 때, 대체재의 가격이 떨어졌을 때 해당 재화의 수요도 떨어진다. 그거 이제 포인트 잡으시면 되겠고, 보완재 같은 경우는 수요가 오르기 때문에 그 보완재의 가격은, 예, 여러분 오르는 거죠. 그리고 거래량도 많아지는 거고, 아마 거래량을 물어봤을 겁니다. 그렇죠? 거래량도 같이 증가한다. 이렇게 보셨으면 되는 문제고요. 그 다음에 네, 또, 어, 형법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구속영장은 검사가 청구하고 법관이 발부하는 거죠. 그, 그런 문제가 하나 나왔고, 그다음에 징역 문제가 나왔어요. 징역. 징역은 구금 삼십 일 이상, 삼십 일 이하가 되면 구류가 되기 때문에 징역하고 금고는 모두 삼십 일 이상, 징역하고 금고 중에서 정역, 즉 일, 노역까지 시키면 그걸 징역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어, 집행유예라는 것은 집행이 유예됐다가 그 기간이 지나면 이제 그 집행이 되는 게 아니라, 아, 그 기간 동안에 아무런 일이 없으면 형 선고의 효력이 사라지는 거기 때문에 그 선지는 틀린 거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미성년자는 독자적 임금 청구 가능하죠. 독자적 임금 청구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근로 휴게 시간은 근로기준법에서 네 시간에 삼십 분이에요. 네 시간에 삼십 분. 여덟 시간이면 한 시간. 그 다음에 일 년간 팔십 퍼센트를 출근했을 경우에는 시간제 근로자라 하더라도 십오 일의 연차, 즉 유급휴가를 줘야 합니다. 그리고 연소 근로자는 하루에 일곱 시간, 그 다음에 현재까지는 일주일에 사십 시간 이렇게 접근하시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그 다음에 또 현행범 체포영장 없이도 체포 가능하냐, 그거 나왔었고 다 당연히 가능하죠. 그 다음에 강요에 의한 자백 인정하는 게 아니고요. 무죄 추정의 원칙은 일 심에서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삼 심 때까지 계속 적용이 되는 겁니다. 아, 그 다음에 또, 어, 수요 함수가 나오고 공급 함수가 나오고 세금 부과한 거 나온 거, 그거 여러분 문제 좀 어려웠을 겁니다. 예, 그 문제 좀 어려웠을 거고, 그거는 좀 보고 나기가 힘들었어요, 문제 자체가. 그 다음에, 어, 또 의사, 어머니 기속지위냐 성취지위냐 이런 거 나왔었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의대가, 아, 공식적 사회화 기관이라는 거. 그러니까 의대는 학교잖아요. 학교는 공식적 사회화 기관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 실업 관련한 문제가 나왔어. 고용지표 관련한 문제가 나왔었는데 십오 세 이상 인구가 증가하고 있고 경제활동 인구가 일정하다, 이런 이제 게 주어졌어요. 경제활동 인구가 일정하다는 것은 비경제활동 인구가 증가한다는 것이고 경제활동 참가율은 줄어든다라는 것이죠. 어. 자, 그쵸. 왜냐하면 분모값이 커진 거니까. 그쵸? 그 다음에 그런 경제활동 인구가 일정한데 취업자 수가 늘었어요? 그럼 취업률은 당연히 증가할 것이고 실업률은 떨어질 것입니다. 자, 그거 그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러분 기본권 문제 나왔었죠. 여전히 사회권, 참정권, 청구권, 평등권 문제 나왔었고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은 평등권이 어, 평등권이 여러분 다른 기본권 실현의 전제 조건이 된다는 거, 그거를 확인하면 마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이제 인센티브 문제도 나왔었고요. 자, 인센티브 문제가 좀 새로운 유형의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어, 그 다음에 정부 형태, 대통령제, 의원내각제의 차이를 물어보는 문제 나왔었고, 정답은 의원내각제에서 이제 내각 불신임권을 행사할 수, 내각 불신임권을 행사할 수 있다. 요게 옳은 선지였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어, 사용자 입장에서, 어, 노동 갈등이 일어나면, 자, 여러분 직장 폐쇄 가능하죠. 그리고 조정안이라는 것은, 어, 꼭 받아들여야 되는 건 아니에요. 사후에 합의가 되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루소 문제가 나왔는데, 루소 문제가 약간 애매하게 나왔어요. 삼 번과 사 번이 약간 애매하다 볼 수가 있었는데, 어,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어, 절대적 빈곤, 상대적 빈곤 오랜만에 문제 나왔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최저생계비하고 절대적 빈곤하고 상대적 빈곤이 같다는 것은 최저생계비하고 중위소득하고 같은 게 아니라 최저생계비하고 중위소득의 오십 퍼센트가 같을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렇게, 어, 접근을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네, 요 정도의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참 복원하기 힘든 어, 문제였고 여러분도 아마 시험 보기 힘든 어, 문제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추후에 교재라든가 아니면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또 복원한 내용들을 더 자세하게 설명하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음, 자, 좀 뒤돌아세요.
네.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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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앞쪽으로 땡겨도 돼.
자, 이제 서울역으로 빨리 가셔야죠.
네, 여기는 가능력.
어, 어. 그, 어쨌건, 어, 시험 보신다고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laughs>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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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매번 마지막에 말씀드립니다만은 여러분들 수험 기간 동안 주위의 분들에게 많이 신경을 못 썼습니다.
네.
그래서 사랑하는 가족, 아이들, 부모님과 좀 좋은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기왕 여러분들 시험은 끝났습니다. 네.
네, 네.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어, 전반적으로 많이 어려웠습니다, 시험이. 그렇기 때문에 점수 가채점 했는데 너무 점수가 안 나온다고 실망하지 마시고요. 실제 이제 어, 뚜껑 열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합계 점수가 어떻게 될지는 알아봐야 되고, 자동차 구조 원리만큼은 되게 어려웠습니다. 뭐 다른 과목은 모르겠지만 그래서 합계 점수가 생각보다 낮을 수도 있으니 너무 또 실망하지 마시고 끝까지 점수를 좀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김현철 교수님 한마디 하시죠.
예, 사회도 굉장히 어려웠다고 말씀드렸고, 그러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좀 기다리시다가 뭐 오늘 내일 좀 오늘 정도는 좀 푹 쉬면서 예, 좀 에너지 충전 좀 하시고 그랬으면
네네. 네. 네. <laughs>
어,
좋겠다.
맛있는 거 좀 자주 드십시오.
그렇죠. 어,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오일 날 경기도 시험 도로교통법이나 구조, 사회, 어, 나중에 교육할 때 저희가 어, 일 번부터 십 번 혹은 이십 번 선지 일, 이, 삼, 사 완벽하게 복원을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은 돈 월에 하시면 됩니다.
<laughs> 네네.
네.
<laughs> 빨리 진짜로 갑시다.
가자.
<laughs> 수고했습니다.
<laughs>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수고했다.
네.
가방 가방 가방.
커피가 중요한 게 아니라.